누구나 성공의 꿈을 품고 살아가는데 왜 성공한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할까? 안녕하세요. 동기부여학과 최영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재미있게 읽은 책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그 내용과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책의 이름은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이고요. 이 책에서는 돈을 똑바로 알아라, 팩폭의 조짐이 보이는 어투로 글을 풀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천억 부자 세이노만의 부자 마인드셋 일곱 가지를 공유하려고 해요. 첫 번째, 야망을 갖지 마라. 누구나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듣고 살아왔을 거예요. 젊은이여, 야망을 가져라. 특히 해외에 성공한 부자들은 큰 꿈이 있었고 야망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이러한 야망이 성공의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수많은 자기계발서에서는 강조하고 있죠. 실제로 일론 머스크나 라이트 형제, 월마트의 샘 월튼, 스타벅스의 하워드 슐츠 등등 일찍부터 그들은 야망을 품고 있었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행동했기에 성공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자는 이 책에서 꿈을 깨라고 말해요. 말씀드린 대로 제법 거칩니다. 세이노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는데요. 누구나 성공의 꿈을 품고 살아가는데 왜 성공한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할까? 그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꿈을 야무지고 원대하게 꾸지만 그 꿈을 실현시킨 아주 작은 단계들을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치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려고 하는 사람이 망원경으로 부산만 바라보면서 신발 신는 과정, 그리고 집 밖으로 나서는 과정을 무시하는 것과 같은 거죠. 저도 이 내용을 적극 공감하는데요. 결국 이 내용 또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 원싱에서 말하는 도미노 세분화와 크게 다르지 않죠. 큰 목표를 작은 세부 목표와 계획으로 쪼개는 것, 그리고 가장 작은 계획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 말이죠. 만약에 십 년 목표, 오 년 목표처럼 장기적인 목표를 세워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보다 차라리 눈에 보이는 목표, 일 년 안에 천만 원 모으기, 그래서 이번 달에는 팔십만 원을 저축하기 정도의 수준으로 시작하는 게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것이겠죠. 세이노는 단순히 야망을 가지지 말라는 게 아니라 큰 야망에 취해서 실행에 옮기지 않는 것을 경계하라는 의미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라. 계속 전진만 하라. 앞을 바라보되 절대 저 높은 계단 꼭대기 위에 찬란한 태양빛을 성급히 찾지 말라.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지금 밟아야 할 계단이 어디 있는지 찾는 것뿐이다. 두 번째, 돈에 대한 위선을 버려라. 돈에 대한 한국 사회의 태도는 마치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처럼 대단히 이중적이에요. 사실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종교에서 돈을 말할 때는 돈이라는 직접적인 단어보다는 물질이라는 단어를 즐겼습니다. 돈이라는 단어를 불경스럽게 여긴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단어 자체를 입에 올리는 것을 멀리 하려고 합니다. 통계를 보면요, 한국의 부정부패 지수는 굉장히 높아요. 에스토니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모로코보다도 훨씬 더 낮은 사십팔 위에 속하며 전 세계 수출 주도국가 열아홉 개국 가운데서도 한국의 뇌물 공여 지수는 최하위인 십팔 위에 머물고 있어요. 돈에 대한 태도가 굉장히 모순적인 겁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은 좋은 말만 늘어놓는 사람들을 더 찬양하고 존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이나 명예 때문에 일하는 게 아니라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는 정치인, 돈은 없어도 그만이며 미래의 제목들을 키우는 것이 보람이라는 대학 교수, 돈과는 거리가 멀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이라고 주장하는 종교인 등등 이 책에서는 예를 들고 있습니다. 천억대 자산가인 저자는 자기 속내를 숨기고 듣기 좋은 말만 하기 좋아하는 사람을 극도로 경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들이 위선적이며 자기 기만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프로 선수에 빗대어서 설명하는데 이 비유가 기가 막힙니다. 세이노의 말을 함께 들어보시죠. 프로 선수는 돈 때문에 뛴다. 또 돈 때문에 뛰기에 프로가 된다. 이 세상에는 벌레를 찾아서 낮게 날면서도 자신이 높게 날고 있다고 착각하는 갈매기들이 넘쳐난다. 그 갈매기들은 그 착각 때문에 위선자들로 전락하고 만다. 나는 그런 위선자들 가운데서 능력 있는 프로를 보지 못했다. 나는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삶에 대한 자존심 때문에 낮게 날면서 벌레부터 먼저 잡아먹자고 작심을 했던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프로다. 월스트리트 금융기관의 신입사원 면접을 볼 때 지원 사유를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라고 답하면 모두가 불합격일 것이다. 돈을 벌고 싶어서라고 말하는 사람만 합격된다. 부자가 되려면 돈에 대한 가식을 버리고 프로가 되라. 배고픈 갈매기는 높이 날려고 해도 기운이 없어서 그렇게 날지 못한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아름다운 미사여구보다도 이렇게 경험에서 나오는 현실적인 이야기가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어떤가요? 자, 세 번째, 돈을 모을 때는 날파리들을 조심해라. 여러분들 종자돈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종잣돈 모으기가 여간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세이노는 종잣돈을 모으는 것을 방해하는 날파리가 존재한다고 말하는데요. 이 날파리들은 누군가가 돈을 모으고 있다거나 돈을 갖고 있다는 소문을 들으면 어김없이 몰려든다고 해요. 특히 땀 흘려서 착실히 돈을 모아가는 사람들은 이 날파리들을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 세계에서는 어떤 날파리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가족 날파리. 이 가족 날파리들은 여러분들이 월급을 꼬박꼬박 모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 돈을 빌리려고 별의별 회유와 간청을 한다고 합니다. 사업자금으로 써야 한다는 둥 무슨 대단한 건수라고 있는 듯 여러분들을 설득하죠. 특히 일확천금을 꿈꾸기만 하는 가족 날파리를 조심하라고 해요. 그런 날파리들은 밑빠진 항아리와 같아서 빌려주는 돈 모두가 헛된 곳으로 새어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날파리는 친척 날파리예요. 이 부류의 날파리들은 친척 중에 누가 어느 정도 산다는 소문을 들으면 찾아온다고 합니다. 돈을 빌리는 이유가 마찬가지로 사업적인 거라고 하는데요. 특히 그 친척이 값비싼 가구, 사치품 등을 갖고 있다면 빌려주었을 때 받아낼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친구 날파리예요. 연락이 거의 없던 친구가 찾아와서 친한 척하면서 돈을 빌리려고 한다면 분명하게 no라고 말해야 한다고 해요. 돈도 잃고 마음도 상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어, 하지만 예외가 있다고 합니다. 각서나 공증 또는 담보를 제공하겠다고 자발적으로 말하는 친구는 어느 정도 믿어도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 날파리는 사기꾼이에요. 돈을 대신 맡아서 보관해준다거나 이자가 많이 나오는 곳을 알려준다거나 아니면 돈을 불려주겠다거나 뭐 이런 말을 한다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꾼이라고 생각하라고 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 날파리 대처법을 보면서 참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우선 그 날파리들에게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장 돈이 급하게 필요하다고 말을 하는 거죠. 이 돈을 내일 모레까지 마련하지 못하면 부도가 나니까 좀 부탁한다. 음, 담보를 좀 제공해달라. 그리고 내일 한두 번 또 전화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은 여유가 전혀 없다고 말한다고 합니다. 그럴 땐 또 이렇게 말하라고 하네요. 아, 부담을 줘서 미안해. 아, 진짜 내가 너무 급해서 그랬어. 거의 울먹이는 목소리로 전화를 끊으라고 합니다. 진짜 이렇게 하면은 저에게 돈을 빌리려고 전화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혼자 <laughs> 웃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 돈으로 차별당하는 것을 인정하라. 은행에 가면 프라이빗 뱅킹 코너 보신 적 있을 겁니다. 거액 이용자들을 위한 브이아이피 공간이죠. 그리고 은행에서는 이곳에 오는 고객들에게 극진한 정성을 쏟습니다. 하지만 은행의 일반 고객들 중에서는요, 이런 은행의 행동이 돈으로 사람을 차별하고 또 거만하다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심리는 차별 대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서 그런 거겠죠. 고급 인테리어의 대형 화분 같은 것들이 어, 그들과의 거리감을 만들고 또 점심시간에 은행에서 오랫동안 줄을 기다려서 짜증이 나 있는데 브이아이피 코너는 너무 한산해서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죠. 하지만 세이노는 말합니다. 은행은 자원봉사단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이죠. 세상의 그 어떤 기업도 자원봉사단체가 아닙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식당을 운영한다고 했을 때 굶주린 사람들을 모두 먹이겠다고 무료로 음식을 제공하진 않는 것처럼 말이죠. 마찬가지예요. 인간은 돈 앞에서 절대로 평등할 수 없으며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생각은 그 사람을 더욱 가난하게 만들 뿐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녁에 술을 파는 장사를 하는데 단골 손님이 와서 양주 몇 병 그리고 안주 몇 개를 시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테이블은 맥주 몇 병에 단지 팝콘 안주만 시켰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 여러분들이 주인이라면 누구에게 더 신경을 쓰게 될까요? 공연장에서 무대가 잘 보이고 음향도 좋은 자리는 당연히 비싸야 하며 그만큼의 대우를 받아야겠죠. 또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일 등석 비행기 좌석은 당연히 더 비싸고 그만큼의 대우를 받아야 할 겁니다. 다 같은 인간인데 줄까지 차별하다니, 대우에 차별이 있다니, 이러한 생각들은 너무나도 가난한 마인드겠죠. 아직도 돈 없다고 괄시하니 서러워서 못 살겠네 라는 생각이라면 평생 부자로는 살기 어렵다고 해요. 다섯 번째, 부자가 되지 못하게 하는 심리. 여러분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순간적으로 많은 돈이 생겼을 때 행복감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경험. 하지만 얼마 안 가서 더 많은 돈을 바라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사람은 환경이 바뀌면 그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고 그 환경을 당연히 여기고 또 그 이상을 바라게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당연 심리라고 합니다. 마치 전세에 살던 사람이 자기 집을 마련했을 때 기쁨이 몇 년 못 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듯 행복은 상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개인의 행복감이 충족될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보다 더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또 비교 심리라고 하죠. 언제나 우리 눈에는 남들이 더 행복해 보이고 남들이 더 행복할 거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상대적으로 불행하게 여기게 되죠. 에스엔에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감정 많이 느끼실 거예요. 특히 주변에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주변 사람들이 나를 하찮게 볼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울해질 때도 있을 텐데요. 이것을 주변 인식이라고 합니다. 맨 처음 말씀드린 당연 심리는 개개인에게 상황을 발전시킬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지만 비교 심리는 좀 위험하다고 합니다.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 대다수가 이 비교 심리가 가져온 소비 충동을 이기지 못하고 돈을 모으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웃집에서 차를 타고 다니면 나도 차가 있어야 행복한 것처럼 느껴지고, 남들이 명품백을 들고 다니면 마치 나도 명품백을 사야만 행복감을 느끼는 것처럼 말이죠. 더 나아가서 차나 명품백이 없으면 남들이 나를 불행하다고 볼까봐 두려워하는 것, 이것은 주변 인식에 속합니다. 이런 것들은 마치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처럼 보여요. 하지만 진정한 부자들은 이 세 가지 심리를 극복한 사람들이라고 해요. 서울 강남에 있는 금융기관에 가서 물어보면 진짜 알부자들은 전혀 부자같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강남에서도 평범한 곳에 살고 잠바 하나 걸친 사람들이 수십억의 현금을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부자들은 남들이 어떻게 살든 관심이 없어요. 흉내 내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말이죠.
그들은 현재 상황이 아무리 좋아도 다시 나빠질 수 있음을 알고 대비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우선 돈을 모으고 돈이 쌓이면 그 돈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나중에 무엇이든 살 수 있음을 믿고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의 세 가지 심리 때문에 그 원금이 될 작은 돈들을 먼저 야금야금 갉아먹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젊을수록 돈을 아껴라. 수입에 비해서 가장 많은 지출을 하고 싶은 시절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그것은 젊은 시절일 겁니다. 놀러가고 싶은 곳도 많고 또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돈 쓰고 싶은 곳이 한둘이 아니겠죠. 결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왕이면 기억에 남는 화려한 결혼식을 올리고 싶고 가구도 좋은 것으로 장만하고 싶고 뭐 그럴 겁니다. 하지만 저자는 명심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돈 많은 부잣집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수입에 비해서 가장 많은 저축을 악착같이 해야 할 때가 바로 이때라고 말이죠. 이때는 그 어떤 명분으로 사용하는 돈이든지 간에 이 돈이 모여서 적절하게 투자될 경우에는 십 년 후에 충분히 이 사치를 즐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십 대와 삼십 대에 모은 일억 원이 사십 대에 가서는 십억 원이 되고 그 종자돈으로 인한 수익금이 일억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십, 삼십 대에 소비한 일억 원은 사십 대에 가서 그저 사진첩 몇 권 정도의 추억으로 남게 될 거라고 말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여기서 갈등이 생기죠. 아까운 청춘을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하며 살다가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다 지나간 후에 부자가 되면 뭐 하겠는가. 이제 이런 갈등이 생길 겁니다. 하지만 찬란한 젊음이라는 것은 찬란하게 보내면 보낼수록 중년 이후에는 처진 어깨를 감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누군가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조화와 균형이 중요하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젊음을 즐기면서도 부자가 되려는 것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뛰어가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다 잡으려는 헛된 꿈에 불과하다. 성공한 사람들이, 깨끗하게 부자가 된 사람들이 청춘을 그렇게 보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다. 부자로 살고 싶다면 젊은 시절에 철저하게 돈을 움켜쥐어라. 부모가 부자가 아니라면 결혼식도 간소하게 하고 모든 허례 허식을 물리쳐라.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재미있게 읽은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말하는 여섯 가지 부자 마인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야망을 갖지 마라. 두 번째, 돈에 대한 위선을 버려라. 세 번째, 돈을 모을 때는 날파리들을 조심해라. 네 번째, 돈으로 차별당하는 것을 인정하라. 다섯 번째, 부자가 되지 못하게 하는 심리를 경계하라. 여섯 번째, 젊을수록 돈을 아껴라. 여러분들은 몇 번째 내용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저는 다섯 번째, 부자가 되지 못하게 하는 심리, 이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어, 최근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옷을 입어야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게 되고 더 훌륭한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또 고급 호텔과 같은 비싸고 좋은 장소에 가는 버릇을 들여야만 그런 사람들이 꼬이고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이렇게 과한 소비를 많이 해야만 부자가 될 수 있는 걸까? 이런 심리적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급 호텔에 가보기도 하고 좋은 옷을 입어보기도 했지만 제게는 그냥 숙박업체에 불과했고 옷은 역시 옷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옷이나 차처럼 저에게 물질적으로 오는 것은 없었지만 작년에 많은 비용을 지불해서 갔던 미국의 원싱 워크숍이나 그곳에서 있었던 경험이나 대화들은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고 굉장히 충만한 소비 경험으로 남아 있습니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가 된 것은 당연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인생의 목표가 행복한 삶이라면 내가 무엇에서 행복을 느끼는지, 또 어떤 소비에서 행복을 느끼는지 딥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굳이 남과 비교해서 소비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아는 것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소비의 기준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주변에 성공하는 젊은 분들이 계속해서 어, 나타나고 있고 또 계속 알게 되는데요. 그들이 무엇을 사고 또 어디를 가든지 간에 제가 어디에서 행복을 느끼는지 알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심리적으로 별 타격이 없더라고요. 그냥 아 그렇구나 음, 라고 끝나요. 또 그들의 또 소비 성향을 또 존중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소비를 해야만이 성공한다는 그런 말들은 믿게 되지 않게 됐습니다. 상식적으로 소비보다 소득이 높아야 유리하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우리 뭐에 집중해야 될지 알고 있잖아요. 소비가 소득으로 연결된다면 그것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일 겁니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돈들이 소비가 되고 있는 것들인지 투자가 되고 있는 것들인지, 내가 비교 때문에 에스엔에스 때문에 소비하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행복감을 느껴서 사게 되는 것들인지 스스로 메타인지를 한번 끌어올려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어제보다 부자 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 최영호였습니다.